육십일 년 전 오늘 한반도 분할 점령 방안이 처음으로 논의됐던 독일 포츠담 회담장 앞에 한반도의 통일을 기원하는 설치 미술품이 선보였습니다. 베를린에서 안세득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독일 포츠담의 세칠리안 호프 궁전 앞 호수에 남북 통일을 기원하는 설치 미술품이 띄워져 있습니다. 야광 섬유로 만들어진 두 개의 반구는 갈라진 남북을 상징합니다. 한국인 설치 미술가는 육십일 년 전 여기에서 미국과 소련 정상이 한반도의 분할 점령 방안을 처음 논의했기 때문에 통일을 기원하는 작품의 설치 장소로 회담장 앞을 선택했다고 말했습니다.
두 개가 지금 갈라져 있고 아직 합치지 못하고 있다라는 걸 알리는 겁니다. 그리고 빨리 어, 이산가족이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설치 미술가 이은숙 씨는 지난 보름간 이 뗏목 작품 위에서 생활하면서 분단의 고통을 알리는 퍼포먼스도 함께 펼쳤습니다. 여름 휴가를 맞아 포츠담을 찾은 관광객들은 배를 타고 작품을 둘러보며 큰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Being separated from parents, being separated from families, being separated from the other part of the country. And so for them, it's very easy to get into the theme.
현지 독일 언론도 포츠담 설치 미술 작품을 보도하면서 아직도 냉전의 잔재로 고통받고 있는 한반도의 분단 상황을 조명했습니다. 베를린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안세덕입니다.